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불어민주당 검찰 독재 정치탄압 대책위 부위원장 맡고 있는 김주호입니다. 검찰 독재 정치탄압 대책위는 그간 검찰 독재 정권에 맞서 정치검찰의 수사농단, 기소농단을 끈질기게 지적하며 싸워왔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민주당 의원님들과 당선인들 그리고 당원동지 여러분, 지지자들과 함께하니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의원님과 당선인들께서 순서대로 간단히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예, 순천갑 김문수 당선인입니다. 예, 수원정 김준혁입니다. 네.
인천 서구병 모경종입니다. 동대문을 장경태입니다.
안양시 동안구 갑 민병덕입니다.
인천 동구 미추홀구 갑 서종식입니다. 경기 군포 이학영입니다.
은평을 김우영입니다. 검찰 독재 정치 탄압 대책위원회 공동위원장 인천 연수갑 박찬대 의원입니다. 청주 흥덕의 이현입니다.
네, 수원갑 김승원입니다.
수원무 염평입니다. 네, 서대문갑 김종하입니다. 네, 경기도 양주 정성호입니다.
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과 관련하여 이화영 전 부지사는 법정에서 연어, 회덮밥, 술 파티를 벌이며 진술 조작을 모의한 정황을 상세히 밝혀 이에 대한 진실을 밝히고자 합니다. 이에 법무부의 수원구치소 감찰을 촉구하고 의혹의 진상을 국민 앞에 소상히 밝히라는 우리 위원회의 입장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제창하기 전에 김승원 법률위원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민주당 법률위원장 김승원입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의 양심선언, 양심 고백을 들었을 때 제일 처음 떠오르는 것은 한명숙 전 총리에 대한 모해 위증 사건이었습니다. 한명숙 총리가 일 심에서 무죄를 받자 검찰에서 돈을 주었다고 하는 그 피고인의 같은 수감자들을, 수감자들을 검찰청으로 수십 차례 출정시켜서 어, 진술 연습을 시키고 또 내용을 그럴듯하게 꾸몄다고 하는 그런 양심 선언을 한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뉴스타파에 의해서 보도가 됐고 생생한 증언이 기억이 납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 사건도 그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목적을 갖고 사냥하듯이 하는 검찰, 정치검찰의 수사에 있어서 목적 달성을 위해서 또 관련 피고인들을 모아서 진술 조작, 또 맞추기, 그 의심을 안 할 수밖에, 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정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김성태 회장 사실은 주가 조작이라든가 또 달러를 북한으로 그 송금하는 그 범죄 자체가 굉장히 중형으로 처벌받을 수 있는 범죄임에도 검찰은 가장 약한, 가장 약한 외국환 관리법이라든가 그런 것으로 기소를 했습니다. 또 김성태 회장 차후 검찰 수사가 들어올 거를 대비해서 어, 특수부 혹은 검찰 고위직 출신들을 자문위원으로 또 사외이사로 많이 채용하기도 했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대북송금을 통해서 김성태 회장의 회사들이 그 주가 부양으로 얻은 그 추정되는 불법 수익만 해도 수백억에서 천억이 넘는다라고 하는 그런 의혹이 있는데, 이런 것에 대해서는 검찰이 단 하나도 수사하지 않고 오히려 이화영 전 부지사를 이재명 당대표와 엮어보려는 그런 시도가 이렇게 연어 혹은 술 파티로 이어진, 이어진 것이 아닌지 국민들은 의혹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객관적인 물증을 내라고 하는데도 수원지검 오늘 검사장이 우리 국회의원들의 정당한 요청에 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급 수사관으로 하여금 어, 범죄 현장 채증이라는 명목으로 국회의원의 정식적인 헌법기관의 활동을 마치 범죄 채증하듯이 그렇게 촬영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정말 어, 수원지검 검사장과 그다음에 대검의 분명한 사과 요구를 저희는 할 것이며, 얼마나 검찰이 국회 국민의 대표인 헌법기관이 국회의원들에게도 이러할진대 시민들에 대해서는, 수사를 받는 당사자들에 대해서는 얼마나 오만하고 또 인권 침해적인 요소가 많을 것인지를 어, 능히 짐작하고도 남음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에 검찰의 확실한 그런 어, 변화, 개혁 혹은 혁파 꼭 필요하다고 느껴지고, 국민 여러분께서 궁금하시는 점을 저희 민주당 국회의원과 당선자분들이 꼭 함께 힘을 모아서 진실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한 분 정도 더 말씀하실 분 계실까요? 없으면 김문수. 네. 그러면 잠시만요. 저희 구호제창하고 구치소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마지막 어미를 두 번 연호해 주시길 바랍니다. 법무부는 쌍방울 피의자 진술조작 의혹을 철저히 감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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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무부는 연어 술 파티 진술조작 의혹의 진상을 철저히 밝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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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치검찰의 수사농단, 조작수사, 야당 탄압 강력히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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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으로 입장문과 구호는 마치고 저희가 수원구치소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뒤에서 넘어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 정, 저 잠깐만요. 길 좀 열어주세요. 저 정성현님 들어가셔야 돼. 아니, 여기 정성현님 들어가셔야 돼. 정성현! 아니, 의원님 들어가셔야 돼. 이분은 들어가셔야 돼. 아니, 이러지 말고 이분 들어가셔야 된다고. 예.
현직 의원님만 들어가시고. 아니, 아니, 잠깐만요. 말씀하고 바로 바로 들어가세요.
잠깐만 나갈게요. 이쪽으로 나오세요. 출소자분들 이쪽으로 나오세요. 출소자 잠깐 나가십니다. 이쪽으로 나오세요.
교도소장 나와라.
이쪽으로 오세요. 잠시만요.
언론들은 뭐하고 있습니까?
네. 여기까지. 네, 좀 나가시면 돼요.
만약에 의원님은 얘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마 얘기를 나누고
아이고, 그런데 어떻게 술 파티들은 그렇게 잘했답니까? 교도소장 나와라! 아니, 당선자들도 들어갈 수 있게 해야지, 국민들이.
아니, 그러니까 국회의원 왜 못 들어가게? 들어가게 해야지.
아닙니까?
뭐가 그렇게 흐리게 말해서 못 들어가게?
국민의 대변인 입법 위에 있을 수 있습니까?
교도소장 뒤에 뒤에 좀 조용 좀 하세요.
씨씨티비 공개하라!
나 면회 왔다.
일단 대화 중이니까. 아니, 일단 위원들은 듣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반응하자.
대덮밥 먹으러 왔다. 대덮밥 먹으러 왔어. 배고파서. 연우회.
연우회 술! 대덮밥!
우리 저기 당선자하고 의원님들이 지금 몇 분이죠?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여섯 분, 일곱 분, 여덟, 여덟 분이죠? 영평 네, 네, 의원님.
원하고
저기 아니죠, 저기.
출정 기록 공개하라!
출정 기록 씨씨티비 다 공개하라.
공개하면 돼.
칠 년 동안 알고 있다.
간단한 건 출정 기록 공개하면 되는 거요. 씨씨티비 공개하고 왜 감춰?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아, 저 안에 지금 대기하고 있어요.
아니, 아직도 못 들어가는 거야?
안에서 얘기하자. 안에서 얘기하자.
이 사법부가 국민의 대변인 입법을 위해 군림하고 있는 나라. 이게 대한민국. 이런 이런 사찰을 분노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 국민도 아니에요.
출정 기록 공개하라.
출정 기록 공개하라.
공개하라. 공개하라. 공개하라.
감추려는 자가 범인이다.
왜 공개 안 하냐? 공개하면 되고 왜 공개 안 하는데?
내가 있으니까 공개 안 해.
이걸 기다리는 이걸 기다리는 이걸 기다려요?
아, 교도소장이 높구나.
교도소장이 아니 구치소장이죠.
아, 구치소장. 어, 구치소장이 국회, 국민의 대변자인 입법부 국회의원들보다 높, 높은 것이냐?
아, 조용히 좀 하세요. 저기 들어가게 말하는 거. 열어라, 열어라, 열어라. 열어라, 열어라, 열어라.
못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하려고 그러면 현역 위원장은
아니, 위원회도 안 돼요.
저 어디 땀도 안 되는지 보안과장이 나와가지고 아니 쟤네들은 이거 우리가 지네 지키고 모르는 것 같아. 모르는 줄 알아.
다 막혔어요.
결정을 내줘야지. 네? 결정을 왜 안 내줘?
아, 인원, 인원 통제를 좀 하고 있어가지고 다 같이 들어가는 거는 좀 어렵다고 하고 있어서 지금 우리 당선자분들은 아직 임기 시작이 안 됐으니까 조금만 양해 구하고요. 허종식 의원하고 현역 의원, 현역 의원 여섯 명하고 실무자 한 명만 들어가는 걸로 좀 양해 좀 구하겠습니다. 예.
결국에는 그 당선자분들은 지금 못 들어가시고 현역 의원들만 면담을 하는 걸로 지금 들어가고 계시네요.
현역 의원들만 들어가는 걸로 당선자분들은 안 들어가고.
현역으로 현직 의원 다섯 명과 실무자 한 명만, 현직 의원들하고
그냥 밑에 우리 김문수 특보만 대기타고 계시면
이렇게 총 일곱 명만 구치소 내로 이렇게 다 못 들어갑니다.
아니, 임기가 안 돼야
오늘
의원님, 현직 의원님들만 들어갔어요.
이미 다 알려져 보고가 되어 가장 걸리는 간부가 그리고 한참을 지켜보다가
이거 괜찮?
보고 나와 민주당에 대해서.
채널 누구요?
국민이 바본줄 알아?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레거시 미디어들.
채널 채널
아웃! 아웃 아웃!
민주당은 강해져라! 오십 명은 왔어야지. 여덟 명 오셔가지고는 안 된다.
다 왔어야지, 다 왔어야지. 계속 구해놓은 거야.
국회의원들 더 많이 왔어야지. 민주당 잘한다.
정성호 의원님.
가운데로.
네, 오늘 면담 결과에 대해 가지고 우리 민병덕 의원께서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죠.
예, 교도소장 만났고요. 교도소장 입장에서는 자기 부임 전의 일이긴 하지만 어, 그때 교도관들의 출정 일지가 다 있기 때문에 법무부를 통해서 자료 제출 요구를 하면은 제출하지 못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말한 상태이고, 실제로 저기에서 저희한테 지금 당장 자료를 제출하라고 요구할 상황은 아니어서 그렇게까지는 얘기하지 못했고요. 법무부를 통해서 저희가 자료 제출 요구를 할 생각입니다. 그 기록은 출정 기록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 이화영 전 부지사 외에 김성태, 방용철 씨에 대한 출정 기록도 함께 요구를 하시나요?
네, 당연하죠. 당연히 그렇게 요구를 할 겁니다. 법사위를 통해서 법무부에 자료 제출 요구를 할 계획입니다. 어, 하겠다라는 것은 명확히 답변을 드렸으니까요. 일단은 오늘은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혹시 이런 사례가 또 그 전에 있었나요?
아시잖아요.
네.
우리 한명숙 모해 이증 사건에서 일 심에서 무죄 받고 난 다음에 이 심에서 그 수감자 같은 방에 썼다는 사람이 이제 진술들을 하면서 그때 이제 편의를 제공하잖아요.
한명숙. 네. 네.
이런 편의들을 제공하고 진술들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 이후 그 사람이 나와가지고 자기 양심선언을 했는데 그걸 인정하지 않고, 이런 사건들이 있었고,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뉴스타파에서 있었던 재수와 검사 그 사건도 있었잖아요. 지금 남부, 남부지검. 그래서 어, 검사님들이 진술을 만들어내기 위한 이런 작업들을 하는 것들이 지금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어서, 특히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이 진술을 만들어내가지고 그 진술을 어디에 써먹고자 하냐, 이거는 영 점 칠 퍼센트 차이로 진 야당 대표를 올가매기 위해서 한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아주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조작검사들 변호사 자격 박탈하십시오. 이십이 대 국회에서 꼭 시-, 통과시키십시오.
네.
탄핵하시고 탄핵하시고 그리고
저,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민주당 차원에서도 조사를 더.